안녕하세요. 오늘 우연히 어, 동생은 외계인이라는 책을 학생들이 만든 거를 보게 되었는데요. 음, 문재인 대통령이 격려 편지를 보낸 책이라고 합니다. 그림이 아이들이 좋아하는 도깨비 그림이 있고요. 초등 남학생들 다섯 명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 친구들이 주인공이에요. 어, 최고봉 선생님이 지도 교수로 교, 어, 선생님으로 음, 내촌초등학교 오 학년 꼬마 시인들의 일상을 만나봤는데요. 그 중에 제가 인상 깊은 게 있어서 어린이날도 내일이고 그래서 하나 읽어드리고 싶어요. 어, 준빗물 떡. 음, 이름에 떡이 다 들어가도 맛은 다 다르다. 꿀떡은 꿀맛, 쑥떡은 쑥맛, 경단은 동글동글 팥맛, 가래떡에는 가래가 안 들어가고 무지개떡에는 무지개가 없고 바람떡에는 바람이 들어가지 않는다. 다 떡이지만 모두 모두 다른 맛. 김재현이라는 학생이 쓴 것 같은데 재밌어요. 그리고 학원 가기 싫은 날, 저는 학원업을 했고 저희 가맹점 원장님들은 학원을 운영하고 계시는데요. 정말 선한 마음으로 아이들을 지도하실 때 저는 제가 하고 있는 일에 보람을 느끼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여기 글귀에 학원 가기 싫은 날 언제일까요? 어, 공부가 늘 재미있진 않죠. 근데 본인이 한 것이 만족이 되고 뿌듯할 때는 학원에서도 재미를 찾는 아이들이 참 많아요. 선생님이 좋아서 가는 학생도 있고 친구가 좋아서 가는 학생, 또 공부를 또 좋아서 공부를 탐구하고 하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지금 이 시인은 어떤 내용을 적었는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은 학원 가는 날. 하지만 학원 가기 정말 싫다. 이 변명 저 변명 되며 학원을 정말 가기 싫다. 학원을 안 가려면 부모님께 학원 안 간다며 허락 받고 학원 선생님께 말해야 한다. 부모님께 전화한다. 뚜루루 뚜루루 심장은 콩닥 콩닥.
당당하지 못한 것 같은데? 몇 번의 시도 끝에 허락받기 성공. 이제 학원 선생님께 전화한다. 뚜루루 뚜루루. 이번에도 연달아 성공. 아, 학원 안 간다. 어, 이 친구 성공했네요. 자기 만족이 됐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친구는 그 다음날 갔을 땐 더 열심히 해야 되겠죠? 어, 또 다른 제목이 있어요. 제가 마음에 드는 거는 오월은 가정의 달이기도 하고 우리 열심히 지도해준 우리 선생님들의 날이기도 하고 또, 어, 부모와 자식을 잇는 어버이날이기도 해요. 저희 딸은 음, 무슨 이벤트를 해주는지 조금 비밀스럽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해줘서 고마워 라고 했어요. 학원이라는 제목도 있어요. 저는 학원 사업을 하고 있어요. 미래엔 영어 프랜차이즈 지사장이고요. 창원, 거제, 통영을 맡고 있는, 어, 법인회사 사장이기도 합니다. 학원. 수학 학원을 갈 때는 이 곱하기 일은 이, 이 곱하기 이는 사. 국어 학원을 갈 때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가나, 다라. 영어 학원 갈 때는 What's your name? 미술학원 갈 때 너는 별이 빛나는 밤, 나는 뭉크의 절규. 오, 뭉크의 절규도 아는가 봐요. 서영준 학생이 쓴 글이에요. 음, 또 다른 글을 보면 음, 삼초 포도친구, 작별, 인생. 와, 인생을 얘기한 친구도 있어요. 좀 어른스럽게 얘기하는데요. 어, 학생이 썼기 때문에 좀 시사하는 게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인생. 사람이 태어나고부터 인생이 시작된다. 사람들은 그런다. 세상이 내 마음대로 바뀌었으면. 그런데 이런 말도 있다. 세상을 변화시키고 싶다면 당신부터 변화된 삶을 살라고. 인생은 한 번이다. 사람들은 그런다. 나는 평생 마음대로 살고 싶다고. 나는 그렇지 않다. 나는 말한다. 내일 죽을 것이라는 각오로 살고 영원히 살 것이라는 각오로 배우고. 인생은 시도다. 나는 열 번 시도하면 아홉 번 실패했다. 그래서 열 번 도전한다. 그것이 인생이다. 우와, 우리 어린 친구가 썼는데 참 철이 다 든 것 같네요.
책이라는 제목도 있어요. 나는 책이 좋다. 책도 나를 좋아한다. 책은 노래를 함께 부르자고 내게 말했다. 나는 동해물과 백두산이, 책은 책책 칙칙칙. 나는 웃겨 죽는다. 키득키득 칙칙. 책을 좋아하는 친구들은 책이 이야기한다고 느끼는 것 같았어요. 저희 딸도 옛날 그랜드 문고나 교보문고 가면 책을 한 권 사주면 이렇게 냄새를 맡더라고요. 그래서 책을 사주는 엄마로서 너무 좋았습니다. 이게 반응이 올 때 투자하는 재미가 나는 것 같습니다. 어, 또 졸업여행 티비, 그리고 학원으로 가는 거, 길. 음, 여러 가지 제목이 있는데요. 저는 컵라면이라는 제목을 읽어봤는데요. 공감이 많이 가실 것 같아요. 찬바람이 불면 생각나는 그 이름, 컵라면. 언제나 맛있는 컵라면. 한 입 호로록 호로록, 국물 한 모금 꿀꺽 꿀꺽. 아, 이 맛이야. 찬바람이 불면 역시 최고는 컵라면. 정말 저희 성인도 느껴지는 그 컵라면의 맛을 잘 시로 표현한 것 같아요. 우리 학생 이름은 이우빈이네요. 우빈이는 전체 타이틀을 상상력이 풍부한 이우빈, 고민과 물음을 노래하다라고 했고요. 동생은 외계인, 이천십팔 년도 매촌 초등학교 학생이에요. 어, 저는 여학생도 좋지만 남학생들 좋아해요. 솔직하고 소탈하고 개구지고 그것이 우리의 본성인가 싶지 않, 싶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또, 어, 보석 가족이라고 있었어요. 가정의 달에 딱 어울리는 것 같아요. 보석 가족. 보석 가족의 존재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다. 가족의 소중함을 알면 내 행동이 바뀐다.
가족은 같이 밥 먹고 놀고 여러 가지를 같이 해주는 사람. 어딜 가도 곁에 있어주는 건 가족밖에 없다. 가족은 보석 같은 존재. 엄마는 루비, 아빠는 비브라늄, 형은 다이아몬드, 나는 에메랄드. 그래서 우리는 보석 가족. 저도 잘 모르는 비브라늄? 이거를 영화에 등장하는 가상의 광물로 매우 가치가 높은 것으로 설정되어 있어서 어, 비브라늄을 아빠에게 붙여준 것 같아요. 대한민국은 가부장제가 있고 또 아빠들이 현장에서 많이 고생하시잖아요. 저도 한때 신랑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본 적이 있었거든요. 어, 가장으로 식구들을 다 건사하고 미래를 꿈꾸고 하나씩 준비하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정진선이라는 친구가 본인 눈에도 그렇게 투영돼서 보였던 것 같아요. 아이들이 보고 있기 때문에 어른인 저희도 잘 살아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린이날을 맞이하여 우리 이렇게 귀한 시를 써준 우리 학생들한테 저는 박수 갈채를 보내고 싶어요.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현대인의 인재상은 어, 자기를 표현할 줄 알아야 되고 또한 자신감도 있어야 되고 음, 영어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자기의 생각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십 년 후에 어, 이 글을 쓴 우리 여기 있는 오인의 학생들은 어떻게 자기의 목표를 잡았을까요? 제가 오늘 어, 이 제본을 하신 실장님 그리고 음, 학교에 어, 문예집 같은 걸 만드는 학교들이 선생님들하고 학생들하고 있더라고요. 어, 이야기를 이제 나누었는데 어, 학생들 모두가 음, 되게 창의적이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저희가 생각하지 못한 것들을 아이들이 생각하고 있지만 어른 앞에 약간 이렇게 위축되는 게 있어서 다 말 못해요. 저도 학원업을 했지만 어, 짧은 시간 안에 비용을 받고 어머님들을 대신해서 아이들의 교육을 시키지만 그 아이의 이야기를 다 들어주는 게 좋은데 시간이 제한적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 어, 이야기를 다 못 들어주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내용을 여기다가 잘 표현하는 아이가 있어서 제가 그거를 한번 읽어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제목이 속마음이에요. 나는 어릴 적부터 장난꾸러기였다. 나는 장난을 많이 쳐 꾸중을 들었다. 어른께 혼날 때마다 미처 말하지 못한 이야기가 많다. 나는 혼날 때마다 속이 답답하다. 나는 언제 어른께 속을 털어놓을 수 있을까? 어른이 되면 말할 수 있을까? 나는 지금 말 안 한 게 있다. 때로는 내가 잘못할 때도 있지만 가끔은 진짜 억울할 때가 있다. 너무 억울할 때는 죽고 싶은 마음도 있다. 다른 사람도 나와 같을까? 우리 죽으면 안 되죠. 소중한 목숨을 어, 그렇게 쉽게 던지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 작은 거인들이 세상에 큰 거인이 될 수 있도록 어, 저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스무 명의 멋진 어른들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좋은 것을 보여줄 수 있도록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미래엔 영어, 어, 우리 선생님들도 현장에서 문해력이라는 중심을 잡고 아이들한테 좋은 명작이나 동시통역 발표회를 통해서 자신감과 그리고 리액션 같은 거를 취하게 해서 어, 발표력 같은 거를 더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오늘 어린이날을 맞이하여 미래엔 영어 어, 주식회사 한솔플러스 창원거제지사에서는 우리 어린이들한테 응원의 힘을 보냅니다. 빠샤! 힘내시고 어, 십 년 후에 나의 목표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하루하루 학원 가기 싫다 이렇게 되면 어른이 됐을 때도 얘기 못해요.
어, 내 마음, 속마음을 얘기할 때는 지금이에요. 지금 작은 것부터 못하면 일기장이라도 적어 놓으세요. 글쓰기가 그래서 좋거든요. 속상할 때 글한테는 할 수 있잖아요. 음, 그리고 아, 어린이 여러분 행복하세요? 행복해야 됩니다. 아, 너는 특별하단다의 동화책에 나오는 이야기를 어, 제가 다음번에 이 부에서 해드릴게요. 항상 행복하세요.